여기에요? 아, 다 왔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무리 섬이라지만 이런 데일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진짜 여기서 혼자 사신다고? 밧줄 잡고 올라가라고 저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아, 참. 이거 완전 원시적인데, 이거?
그러니까 이 도착하자마자 절벽타기라. 야, 이번 여정도 순탄치 않아 보이는데요. 아우, 여기 진짜 뭐 정글이네, 정글.
뭔 소리야? 오! 저분이신 것 같은데?
아, 그래? 어디, 어디? 오, 자연인 맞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일단 외모가 이 섬과는 달리 좀 굉장히 화려해 보이시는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누구세요?
저 MBN 나는 자연인이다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왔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잠시만요. 아, 예. 아니, 섬에 혼자 사신다고 그 얘기 듣고 왔거든요.
예, 한 십삼 년 동안 혼자 살고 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 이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예. 어우.
삭제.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예. 아, 이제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Welcome to Kingdom of James Island.
아, 아, 예, 예.
어, how are you, 미스터 Lee?
아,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그의 지난 이야기가 더욱 궁금해집니다.
이렇게 태권도 사범님 그 하신 것 같은데 언제 이렇게 가신 거예요?
한국에서 지도자 생활을 하던 중 마침 팔십구 년 월드컵 세계 무술 대회 챔피언십이 있었어요.
어, 세계 무술대회 챔피언십이요?
예, 근데 물론 이건 태권도 룰하고는 좀 달라요.
격투기 같은 거네요, 격투기.
그렇죠, 일종의. 근데 이제, 이제 그때 한국 대표로 이제서 예, 미국에서 열리게 됐는데, 그때만 해도 자유여행이나 뭐 해외 가기가 상당히 힘들었을 때였지요.
예. 세계 대회. 힘들었죠.
팔십구 년도만 해도 국내 비행기도 못 타고 바로 이제 미국행 비행기를 타게 됐지요.
예.
<laughs>
그렇게 출전한 첫 대회에서 당당히 세계 챔피언이 된 자연인. 태권도 사범 제의를 받아서 스물여덟에 도복 한 벌만 딱 들고 홀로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는데요. 하고자 하는 건 반드시 도전해서 해내고 마는 성격이었던 자연인은 금세 자리를 잡고 일 년 만에 자신의 태권도장을 오픈합니다.
얼굴색 다르고, 네, 그 이방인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있던 곳은 정말 거가 케이케이단, 그러니까 백인 우월주의단, 제, 예, 그 두목이 살던 그 지역에 있었대요.
케이케이케이.
그러니까 얼마나 더 이방인에 대한 게 배타적이었겠어요.
어, 그, 저, 그, 좀, 예.
근데 조그만 코리아노가 가갖고서 여기다가 한국말로 태권도 딱 이렇게 딱 붙이고 그 미국 백인들이나 이렇게 이제 조그만한 사람한테 yes 하고 인사하고 뭐 그냥 어떻게 그 사람들이 볼 때는
소위 뭐 속된 말로 별것도 아닌 게 와가지고 뭘 가르치려 하느냐 막 이런 거잖아요.
음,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걸로 인해서 많이 이제 또 도전도 들어오고, 그다음 그 지금이야 이제 그러지 않지만 했을 때요.
아니, 그 도, 도전이라고 하면은 그 왜 도장 깨기라고 왜 여기 사범 나와라 나랑 한번 붙어보자 그거잖아요.
예. 근데 저도 영화 속에서는 그런 많이 이제 봤지요.
예.
근데 그것이 실질적으로 나에게 닥칠지는 아, 정말 생각지도 못했죠.
아니 그럼 어떤 사람이 그렇게 도전을 한 거예요?
어느 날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어이 도장을 딱 들어오면서 무조건 자기하고
네. 어.
한번 붙어보겠다는 거예요.
붙어보자.
그러면서 자기는 뭐 월남전의 특수부대, 그러니까 쉽게 말해 용병 출신이죠.
예.
그래서 안 해본 운동 없이 자기도 했으니까 한번 아후 도전 들어온 거를 그냥 점프 뒤차기로 순간 딱 끊어찼는데 옆구리에 딱 맞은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어, 그래서 어떻게 그 예.
어 그러더니 그냥 어, 어, may I go home, sir 하면서 이렇게 하고서 이제 어,
한 방에. 야, 일격필살이네요. 예.
진짜 고수는 일격필살이에요. 네. <laughs> 근데 그 다음날 찾아왔는데 여기 그냥 압박붕대를 이게 딱 하고 와갖고 자기가 갈비뼈가 두 개가 부러지고 하나가 금이 갔대요. 그 뒤로부터 그 사람이 정말 저의 수제자가 돼서
한편의 영화 같은 이 이야기가 동네에 퍼지자 그의 태권도 도장은 더욱 인기를 끌었고요. 어느덧 도장을 네 개나 가질 만큼 아주 성공하게 됐습니다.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백만장자의 꿈을 이뤘죠. 그랬는데 좋은 일이 있으면은 또 어려운 일도 또 찾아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마냥 완죽 도장에서 운동을 가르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불이 났다고 아, 연락이 온 거예요.
뭐 어떤 일이 또 있, 있었나요? 네. 네. 네.
그 운동 가르치다마다 차를 몰고 달려가니까 그 앞에 일 층에 유리창을 깨고 거기다가 휘발유를 붓고 부, 그러니까 어, 그 한 달에 여섯 번 동안
아, 누가 누가 불을 지른 거네요. 오, 심각한데요.
학부형들이 학생들이 불안해서 어떻게 오겠어요.
아,
소문 다 나고 그 지역 신문에 다 났고. 그러니까 정말 그때 너무너무 정말 끼니를 걱정할 정도로 갑자기 어려워진 거지. 만약에 여기서 내가 얘들과 기싸움에서 내가 진다 그러면은 이런 일을 또 다시 할 것이다. 오케이, 좋다.
네.
네가 죽든 내가 죽든 누가 이기나 해보자. 그래서 제가 더 거기를 지, 떠나지 않고 내가 그걸 지킨 거예요.
끝내 범인은 잡지 못했지만 물러서지 않는 자연인의 패기에 더 이상의 방화는 일어나지 않았고 그의 도장은 다시 안정을 찾게 됐습니다. 남다른 패기와 노력으로 타국에서 인정을 받을 만큼 성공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커져만 갔던 고국에 대한 그 그리움. 결국 그는 아내의 동의를 얻어서 한국에서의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아, 통발을 던져놓으시게요?
예, 예, 아이고 지나가는 그 어선한테 부탁해서 이 고등어 해서 이제 통 발라서 좀 하려고 준비해놨던 거예요.
네. 아,
이 냄새가 날수록, 냄새가 더 날수록 이 물고기들이 많이 몰려요.
어, 어, 냄새가 나네요. 어. 네.
또.
어.
<laughs> 자, 그럼 우리 바닷가로 가서 던져놓고,
네. 알겠습니다.
여기 돌이나 솔방울 혹시 밟으면 안 돼요.
네.
미끄러져요.
야, 갯벌과 달리 해안 절벽 쪽 바다는 더 장관이네요, 진짜.
아,
단단히 묶어놔야지.
딸려갈 수도 있으니까 왠지 물고기들이 많이 잡힐 것 같은데요.
잘못하면 딸려갈 수 있고 그러면은. 어, 그런데다 또 이쪽이 그 물고기들 길목이에요.
어,
장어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특히.
장어요.
예. <laughs>
오, 장어. 그럼 오늘 저녁에 장어 맛볼 수 있는 거예요? 야, 길목이라니까 또 기대가 되네.
아, 이거 아무래도 힘이 좋은 승윤 씨가 던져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뭐 제가 좀 먹을 복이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자, 자, 한번. 자, 하나, 둘, 셋! 셋! 에이, 다시, 다시. 제가 던지는 것보다도, 아, 더 멀리.
아, 이, 이 정도면 안 돼요?
힘을 안, 힘을 안 쓴 것 같아요.
더 멀리?
자세를 딱 잡고, 하나, 둘, 하유! 아우.
야, 역시 다르네요, 진짜. 이래서 경험이 필요한 거라니까요.
오늘 저녁을 만찬을 기대하면서.
아, 많이 잡혀라!
네. <laughs>
잡혀라!
아유, 승윤 씨, 아유, 날씨도 더우니까 우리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그 쉴 수 있는 비밀 공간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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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글리 좀 가서 좀 쉽시다.
네.
예.
야, 여기는 돌이 깎여 있는 모습도 아주 멋지네요.
<laughs>
예술이네요, 아주.
그렇죠. 예. 이건 또 물이 빠져야만 볼 수 있는 풍광이에요. 아무 때나 이거를 또 이렇게 보여주지 않죠.
와.
<laughs>
여기는 자연인이 헬멧 바위라고 이름 붙인 곳인데요. 이 바위 구멍으로 하늘의 풍경을 좀 더 색다르게 감상할 수 있대요. 아, 좀 뭔가 좀 웃긴데. 자연인만 알고 있던 절경 포인트를 오늘 승윤 씨에게 아낌없이 공개하네요.
승윤 씨, 여기가 제 비밀 장소예요.
네. 와.
<laughs>
이야.
아유, 여기 앉아보세요.
와. 오, 시원해.
넓은 만큼 더 시원해서 낮잠 자고플 때 찾아오는 자연인의 아지트래요.
저희 아내가 여기 섬에 왔을 때 가장 좋아하던 장소 중에 하나예요.
네. 아, 여기가요?
같이 누워서 같이 얘기하고 하늘 보며 또 휴식을 취하고 그런 장소에서 제일로 좋아하는 곳이지요.
음. 네.
한번 누워보실래요?
오! 오, 시원해!
아, 아,
와! 야, 이 조개 껍데기, 굴 껍데기가 이 지압 효과가 있네요.
그렇죠. 자동 마사지가 되면서 또 체온까지 조절해 주잖아요. 시원하게.
시원한 에어컨 부럽지 않은 파도 소리를 자장가 삼아서 짧지만 달콤한 낮잠을 즐겨봅니다. 아, 진짜 천국이 따로 없네요.
아, 이제 해도 떨어지고 하니까 한번 통발 던져놓은 거 뭐가 잡혔나 좀 한번 확인하러 가보자고요.
네. 아, 이거 뭐가 좀 많이 잡혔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데요.
항상 건질 때마다 기대 반, 설레 반, <laughs> 때로는 실망도 되고. <laughs> 나는 줄 타고 내려갈게요.
네.
아이고, 아유, 줄 제대로 타시네요. 왜 이렇게 빨라?
저는 그냥 내려가겠습니다.
그래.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큰 건 아니어도 오늘 저녁거리만 좀 이렇게 들어있으면 좋겠는데.
오, 벌써 뭐가 묵직한 것 같은데 느낌이? 오, 잠깐만요.
왜, 왜, 왜? 어, 설마 진짜 장어라도 들어있는 거예요? 오, 느낌 있는데?
뭐 잡혔어요? 오! 이야! 이거, 이거 저기잖아요. 장어, 장어 아니에요?
어, 이거 대박이네, 대박, 이거.
오, 예! 장어!
오, 바다장어. 야, 이쯤 되면 진짜 뭐 먹거리의 섬 아닌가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요! 잡으세요! 잡아야 돼! 안 돼! 안 돼!
어, 그, 그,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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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잡으세요! 아, 아, 큰일 날 뻔했다.
어, 이 되게 싱싱하네요. 다시 잡아놔. 들어가.
아, 진짜 십 년 감수했네. 아유.
예. 아, 일단 올라가자고요. 어우.
아, 재밌어요.
아, 재밌죠?
어느새 핑크빛으로 물들어가는 하늘. 아, 오늘 저녁은 그 어느 때보다도 기대가 됩니다.
자, 준비 완료. 자.
아, 손질도 할 줄 아세요?
아, 혼자 살다 보면은 뭐 잘은 못하지만 이것저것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네.
<laughs> 어, 예, 먹어야 되니까.
먹어야 되니까.
아이고, 이거, 이거 미안한 생각이 드는데, 이거
아, 그래도 바다장어 같은 특별식은 아무 때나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예.
뭐 자주는 하지만 가끔 이렇게 장어가 잡히면은 부족한 그 단백질 그 섭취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단백질 보충 중요하죠.
아, 최고죠, 장어가. 자, 이제 뼈를 싹 제거하는 겁니다.
오.
좀 서투릅니다.
아, 이게 장어 손질이 이게 굉장히 까다로운 작업인데, 어, 그래도 잘하시는데요.
아니, 깔끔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팔 것도 아닌데.
어?
칼이 이거, 이거, 이거 부러졌어요 이게.
아유, 부러졌네.
아, 잠깐만요. 아니 이게 쉽게 부러질 게 아닌데 이게.
힘을 너무 많이 쓴 것 같은데요.
아니 장어를 먹기도 전에 이렇게 힘을 쓰시면 어떡하세요?
<laughs> 일단 통으로 굽지요, 뭐. 그럼 칼도 부러지고.
아, 이거, 이거 구워서 드실 건가요?
예, 구워서 먹어야죠.
장어는 구이죠?
그렇죠. 예. 여기 캘리포니아산 garlic herb,
에? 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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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릭 허브.
garlic herb.
이 허브향.
이걸 맡으니까 미국 생각이 나네요. <laughs> 자, 뿌리고.
음식의 풍미를 높여주는 향 때문에 자연인 요리에 빠질 수 없는 필수 양념이래요.
예, 미국에서 바베큐 할 때 이걸 뿌리면 냄새 제거도 되고 또 향도 나고 그래서 자주 먹던 거라서 제가 미국에서 올 때 갖고 온 겁니다.
이 물 건너온 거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자, 이제 한번 소금 좀 뿌리고.
아, 솔트.
아우, 발음 좋아요.
솔트.
<laughs>
이게 양념 바른 거보다 저는 그냥 이렇게 소금만 뿌려서 구운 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대로 해야 맞아요.
네.
네. 자, 그러면 한번 또. 자.
아, 뭔가 진짜 좀 원시적이네요.
<laughs> 원시적이면서도 과학적인 겁니다. <laughs> 자, 이렇게 넣고
야, 이 화덕이 참 간단하게 완성되네요. 자, 이제 대망의 장어가 올라갑니다. 어, 야, 진짜 살도 아주 두툼하네요.
야, 이 벌써 허브 향이 올라오는데요.
허브향과 이 장어가 익으면서 내는 그 향기가 같이 더욱더 입맛이 돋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조금만 기다려요, 승윤 씨. <laughs> 깊어가는 여름밤, 이 고소한 냄새에 행복이 차오릅니다.
처음에 미국에서 이제 처음 갔을 때는 정말 열심히 살고 하다 보니까 사실 이런 낭만이라는 것을 생각하기가 사실은 그렇잖아요. 초창기 때는 고국에만 와야 또 이곳에 와야 또 이렇게 느낄 수 있는 또 그런 낭만.
음, 네.
어, 와, 어.
야! 이야!
타지도 않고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져가고 있어요.
네.
먼 타국에선 절대 느낄 수 없는 고국 외딴 섬에서의 낭만. 그 어떤 부와 성공보다도 달콤하다는데요. 이 맛을 잊지 못해 십삼 년째 무인도살이를 계속하신대요.
아, 드디어.
자, 아, 자, 그리고 이제 소스를 어,
야, 요거는 이거 칠리 같은데요, 칠리.
한국식 초고추장.
아, 초, 초고추장?
네. <laughs>
아, 역시 한국인이시네요. 예.
그러면 이제 소스를 이거는 허브 솔트.
아,
뭐 취향대로 드시면 돼요.
네.
가락.
잘 먹겠습니다.
네.
아, 고단백 보양식 장어 이 한 가지로도 정말 완벽한 밥상이네요.
자, 짠.
짠.
<laughs> 이 소스는 취향에 맞게.
<laughs> 네.
어.
일단 초고추장.
음, 저도 초고추장.
어, 기름진 맛을 딱 잡아줘서 은근히 궁합이 잘 맞을 것 같기도 한데요.
와,
어때요, 맛이?
진짜 맛있네요. 입에서 녹, 녹아요. 음!
어떻게 밥 없어도 되겠어요?
밥 필요 없습니다. 네.
또 저녁이니까 사실 또 뭐 헤비하게 먹는 것보다 한 가지만 먹어도
음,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뭔가 이 맛이 살아있다고 해야 되나? 이 고소함이 살아있는 그런, 이 또 허브 그, 뭐죠 이게? 갈릭 허브.
아, 예. <laughs> 그 맛이 또 향기가
아, 그 갈릭 허브의 향이, 야. 음.
자연 속 낭만의 섬 제임스 아일랜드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겠죠 뭐.
저는 그래서 음. 요거를 아메리칸 스타일로.
예.
예, 이번엔 허브 솔트에 뭐 이 조합도 나쁘지 않죠. 예.
Delicious. Oh my God. Unbelievable. 아, 뭐 영어가 나오네요.
너무 오버액팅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승윤 씨가 오버하는 걸 보니까 정말 맛있긴 한가 본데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으로 행복을 느낄 때면 미국에 있는 가족들 생각이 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우와! 아니 이게 뭐예요? 오!
보트도 되고 또 육지에서도 갈 수 있고.
아, 이게 말로만 듣던 이게 수륙 양용차인가요?
예, 생필품을 사기 위해서 육지에 나갈 때 쓰려고 직접 만드셨대요.
요, 요쪽으로 앉으세요. 예.
으쌰.
있고
오!
이제 여기 조정 스위치거든요.
아, 아, 스위치가 있구나.
예.
오, 오.
오오오, 진짜 굴러간다. 오, 굴러가네요.
아, 그렇게 빠르진 않구나.
<laughs> 이제 빨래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죠 뭐. 보트로도 이렇게 육지에서 달릴 수 있다는 거, 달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대단한 거죠. 예.
오, 들어간다!
오.
오!
어, 진짜 설렌다. 이 순간이죠. 서서히 드넓은 바닷속을 향해서 들어갑니다. 예.
야! 아, 신나는데요?
어, 신나겠어요 진짜. 드디어 시원하게 물 위를 달리는데요. 아, 이곳에선 스트레스 쌓일 일이 없겠네요 진짜.
아, 좀 갑갑하고 할 때는 바람도 쏠 겸 네, 드라이브.
아, 드라이브.
<laughs> 예, 할 겸 가끔 나오지요.
아, 아주 가슴이 뻥 뚫리네요.
<laughs>
간섭도 의무도 또 규칙도 없는 자연인만의 천국입니다.
자, 그대로 드넓은 바다에 뛰어들어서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느껴보는데요. 이렇게 즐길 거리가 풍족한 자신만의 섬을 가진 자연인이 새삼 부러워집니다.
아, 그쪽 캘리포니아 해변도 좋잖아요. 근데 이게 솔직히 어디가 더 좋으신가요?
저는 솔직히 여기가 좋아요.
아,
캘리포니아는 그냥 모래사막하고 네. 바다. 그 여기는 아기자기하게 모든 거 볼 것도 많고 좀 정겹지 않아요?
네. 아, 정말 좋아요. 아,
매일 뛰어들어도 질리지 않는 곳, 그곳이 바로 고국의 자연입니다.
어이구, 불 좋으네요. <laughs>
주세요.
오늘은
자, 오늘 저녁 재료는 자연인이 며칠 전에 구했던 갑오징어라는데요. 몇 번 잡아봐서 손질은 아주 자신 있으시대요.
네, 배를 보자. 어우, 뼈가 상당히 크네요. 그죠?
자, 깨끗이 씻은 다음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면 기본 준비가 끝납니다.
네.
통통하네요, 아주.
네, 자.
일반 오징어보다 더 쫄깃하다는 갑오징어. 이걸로 또 어떤 요리를 하시려는 걸까요?
여기서는 식재료가 아주 귀하잖아요.
네, 네, 네.
이런 것이 있을 때 이렇게 만들어 먹어보는 겁니다.
자, 준비한 채소들부터 볶아주고요.
갑오징어!
가보죠.
아, 갑오징어 볶음이었구나.
예, 잡내가 나면 안 되니까
한국 요리엔 갈릭 허브 대신 후추를 쓰신대요.
아, 요거, 요거, 요거. 고, 고추장 오징어 볶음.
매콤하게. <laughs>
아, 우리 입맛엔 고추장만한 게 없죠.
예, 맞아요. <laughs>
미국 생활 오래 하셨어도 입맛은 쉽게 변하지 않네요. 오! 벌써 완성이에요?
아, 이, 이 매콤한 냄새.
음, 전 잠깐 다녀올 때가 있으니까 깨소금 뿌려놓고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빨리 오세요.
예.
아니, 음식도 다 됐는데 어딜 가시는 거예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이야! 아, 근데 어디 가신 거야?
그러게. 왜, 왜, 왜 그래? 표정 왜 그래? 뭘 봤길래?
와.
아, <laughs> 승윤 씨가 놀랄만 하네.
아니, 복장이, 어, 턱시도를.
오늘 우리 멋진 스탠딩 파티를 하자고요. 캘리포니아산 와인으로.
아, 혼자서 이러고 오시면 저 너무 비교되잖아요. 이게
예, 승윤 씨 뭐 파티장에 놀러 온 피서객 같은데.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저도 좀 의상 좀 준비해 갖고 오겠습니다.
갈아입을 옷이 없을 텐데 뭐 입고 오려고요?
다녀왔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laughs>
아, 짠!
아오.
잠시만요.
와, 제 나비보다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연 나비 넥타이죠.
어, 이제야 좀, 이제야 좀 뭔가 아, <laughs> 격식이 만든 것 같네요.
자연 나비 넥타이. 네.
예, 센스 넘치는 승윤 씨 덕에 캘리포니아식 스탠딩 파티 분위기가 한결 더 무르익네요. 아, 진짜 럭셔리하다. 이건 처음인데 또.
여러분, 채널 돌리지 마세요. 나는 자연이다. 맞습니다.
자, 우리 한번 건배하고.
아, 그럴까요? 아, 이 분위기가 참 이, 이 묘하네요. 이게. 아, Cheers.
<laughs>
아, 아메리칸 스타일은 그냥 바로 마시는 거죠?
어.
이, 이렇게 해서 마시는 건 아니죠?
<laughs> 그렇죠. 그냥 마저 보면서.
그냥 마시겠습니다. 예, 마주 보면서.
<laughs> 어.
아,
아, 진짜 두 분 파티장에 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good.
자, 그러면 저도 캘리포니아산 와인의 안주는 매콤한 오징어 볶음. 예. <laughs> 한미 음식에 좋아하네요. 예.
아, 맵다. 물론 지금까지 음식을 다 맛있게 먹었지만 또 이 맛이 좀 그립더라고요. 이 매콤한 맛이.
사실은 아, 점심에 이 고추장 생각이 <laughs> 나갖고.
아, 진짜요?
예.
예, 와인 좋아하는 자연인도 같은 생각이셨구나. <laughs>
야, 진짜 이 생선 대가리 카레 먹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런 날이 또 오네요. 많이 발전했습니다, 저. 아, 정말로 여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즐기다가 갑자기 이렇게 또 밖에 나가면 오히려 바깥 생활이 적응이 안 될 것 같아요.
언제든지 제가 있는 동안 anytime 오십시오.
네. 정말 그, 그래도 될까요?
아, 그럼요.
제가 다음에 형님을 찾아뵐 때는 예, dress up 하고 오겠습니다.
dress up 할 수 있게끔 하나.
예.
자연인과 함께하는 오지의 자연 속 낭만적인 저녁. 정말 오랫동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